혼자 성장해 나갈 수 있겠어?
너만의 콘텐츠를 만들 공간이 있어?
아이디어만으로 성공할 수 있을까? 주변에서 이런 말 듣는 게 하루 이틀이 아니죠.
멈추지 않고 부딪히는 사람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으니까.
나만의 문화 콘텐츠를 성장시키는 곳.
일 인 창조 기업 지원센터.
무슨 일을 시작하더라도
혼자는 할 수 없는 일.
원스톱 지원으로
성공적인 문화 콘텐츠를 만들어갑니다.
꿈을 실현할 수 있게 된 만큼
더 성장할 수 있도록
광주를 넘어.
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으로.
우리의 빛나는 창의성을
보여드리겠습니다.
여러분의 성공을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.